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영화아카데미 정규과정 사십이 기 사운드 전공 곽동석입니다. 사십삼 기 신입생 모집 기간을 맞이해서 아카데미의 사운드 전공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짝이 안 맞지?
사운드 전공은 정규과정 일 년의 기간 동안 디지털 음향 이론부터 시작해 영화 프로덕션에서의 사운드의 모든 역할을 경험하고 공부하게 됩니다. 동시 녹음부터 시작해 post production에서의 foley, 사운드 디자인, 믹싱까지 전 과정에 참여하고 사운드 supervisor로서 작업하게 됩니다.
왜? 뭐 문제 있어? 아, 저 여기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빨리 나가고 싶어요, 형. 그래. 뭐가 문제인데?
사운드 전공은 네 명 내외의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카데미에 입학하게 되면 개인이 사용할 수 있는 작업실을 배정받게 됩니다. 장비를 비롯해 학생들이 충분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해준다는 것이 아카데미 사운드 전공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바뀌는 게 어려워요.
바꾸고 있잖아.
제가 드럼 치는 거 한번 보실래요?
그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 수업을 받고 학생들끼리 함께 작업도 해보면서 서로 자극받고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운드 전공을 담당하시는 교수님 모셔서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영화아카데미에서 사운드 전공 담당하고 있는 박상균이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한국영화 아카데미를 지원하고 싶은 학생들을 위해서 몇 가지 질문들을 준비해 왔는데요. 실기시험을 본다고 알고 있습니다. 실기시험 시 어떠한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되나요?
아, Pro Tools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실기 난이도는 어떻게 되나요?
아, 주로 기초적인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이어서 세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시엔 어떤 학생들을 원하고 있나요?
아, 저희의 수업 과정이 쉽지가 않습니다. 매우 힘들고 어려운 그 과정의 연속인데 그 힘든 부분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자신이 있고, 어, 또 두 번째로는 어, 사운드 전공이 자기의 그 인생의 목표라고 확실하게 의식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만 도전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사운드를 꿈꾸는 후배들을 위해서 질문 몇 가지를 받아왔는데요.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툴 자격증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건 꼭 필요로 따야 하는 자격증인가요?
아, 저희는 필수적으로 요구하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선생님께서는 프로툴 자격증을 소지하고 계신가요?
아, 저도 없습니다.
아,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영화 아카데미에서는 사운드 파트를 스템별로 배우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어떤 스템이 있나요?
네, 저희는 어, 어, 사운드 후반 작업의 종류가 많은데 우리는 영화에 집중하여 어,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영화 어, 사운드 후반 작업이라고 하면은 주로 스템별로 작업하게 되는데 대사와 그리고 ambience, 그리고 foley, 그리고 이펙트, 어, 그리고 음악, 이렇게 각 스템별로 어, 공부를 하게 됩니다. 특히 현업에서 지금 어, 한국 그 영화 산업에서 일선으로 어, 작업하고 일하고 계시는 충분히 실력인, 실력이 검증되어 있는 그 선생님들을 모시고 스템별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아마 어, 실습적인 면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되게 다양한 스템별로 배우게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질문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정규과정 사운드 전공은 촬영, 프로듀싱, 애니메이션 전공과 같이 시월 이십칠일에 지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약 이 주간의 평가 이후에 일 차 합격자가 발표되고 십이월 팔일에 이 차와 삼 차 실기와 면접이 진행되게 됩니다. 이 과정들을 거쳐 십이월 십육일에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전형 일정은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니까요. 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고 필요한 서류 역시 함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미래의 사십삼 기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정규과정 사십이 기 사운드 전공 곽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